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로 노력하는 남자 가디언입니다. 오늘은 라이더라는 모바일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하시고 랭커분들도 계신데 저는 유행을 늦게 타가지고 이제서 플레이 봅니다. 예, 잠깐 잠깐 플레이 봤는데 예, 정말 어렵네요. 한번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먼저 해볼까요? 1부터 5 갑시다. 윙, 위, 아! 한 바퀴를 돌아야 돼. 뭐야 이거. 광고가 중간중간 뜨네요. 오케이. 가서, 오야! 아, 한 바퀴를 떠가지고 둘러야 하나? 그런 느낌인 것 같죠? 가서, 한 바퀴를 돌고, 이렇게 가서, 오케이. 간 다음에, 꼬린! 좋아요. 아, 이렇게 하면은 그 코인을 주는구나. 코인이라고 하는데 저거 gem을 주는군요. 예, 뭐 그럼 다음 거 레벨이. 아, 오케이. 원래는 그냥 랭게임을 돌리려고 했는데 랭게임을 돌리기는 제가 좀 나 왜 이렇게 도는 걸 좋아하지? 제가 잠깐 플레이를 해봤는데 이 게임은 처음이라. 위히. 오! 살았어! 헐. 나도 놀라워. 내가 살았다는 게. 저렇게 하면 플레이 되니까 이건 나중에 저 혼자서 아니야 일단 하기로 했으니까 끝내보자. 돌지를 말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아! 뭐야, 나 방금 되게 빠르게 진행을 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다시 핫. 저기서 어쩔 수 없이 한 바퀴를 돌아야겠구나. 게임 못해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게임을 잘하는 게 아니라 즐겜 유저라서 최대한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컨트롤이.
이렇게 해서 돌고 도착, 도착, 으앙, 망햄. 오케이, 다시 뛰고 돌고 도착 돌고. 나 왜 도는 거야 근데? 갑자기 궁금해졌어. 아, 그냥 하자. 왜 이렇게 돌지 나? 몰라, 본능인가? 엄마, 아, 다시 가서, 아, 오케이. 한 바퀴를 따라서, 앗, 가서, 핫. 아, 왜? 가서, 뛰고, 아, 안해. 때려쳐. Back to menu. 나중에 합시다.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 처음부터 이거야? 와, 휘, 망했어. 저거는 처음이라고 하기는 그런데, 야, 방송을 할 때랑 진짜 다르긴 하다. 혼자 할 때랑. 으아, 아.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진 모르겠는데, 딱 할 때 느낌이 뭐야? 저기요? 한 바퀴, 한 바퀴, 하나, 둘, 오케이. 타, 핫, 타, 하나. 뭐야? 엄마. 오케이. 타, 아, 하나, 바. 살짝, 하나, 둘. 아! 착지를 못했어. 젠장. 오케이. 가서, 터치. 가서, 야, 뭐야? 나 어떻게 돌았어? 아, 잠깐만. 잠시만요. 보고 올게요.
보고 온다고 했는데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스킨 좀 바꿀게요. 그냥 얘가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제일 이뻐요. 그리고 그 뭐냐 이거 그 바이크도 까는 거잖아요. 상자깡에서 얻은 건데 처음부터 에픽이 떠가지고 행복했습니다. 에픽 딱 떠가지고 <gasps> 했었는데 그것도 솔직히 영상으로 찍었는데 그게 날라갔어요. 네. 슬퍼라. 야, 처음부터 터지고 좋아. 아주 멋져. 좋아, 멋져. 손가락아 말 좀 들어줄래? 날아올라. 오, 와우. 오씨, 놀래가지고 손을 못 댔다. 가서 살살 가서 서. 아, 잠깐만, 뭐야? 아, 오류. 아, 나 이거 왜 산다고 했던 거지? 몰라요. 그냥 떠가지고 눌렀는데 그렇게 됐네요. 망했어요. 다시 쭉 한 바퀴 한 바퀴 날아서 한 바퀴 두 바퀴만 했어야 됐는데 욕심을 냈네. 다시 한 번, 한 번, 한 번 들어가서 보석 먹고 한 바퀴 한 바퀴. 착지가 안 되네. 아이쿠야, 됐어. 여기에서 자, 간다. 오케이. 뭐야. 야, 잠깐만, 망했어. 저기에서 잠깐 여기에선 버벅이면 안 돼서 바로바로 가야 하는데. 에헤이, 망함. 저거 진짜 싫어요, 솔직히. 아, 망함. 다시. 아, 망함. 다시. 위히. 한 바퀴, 두 바퀴. 착. 아, 잠깐만. 아, 헤이. 그냥 지나간다는 걸 힘을 줘버려가지고. 에헤이. 아, 다시. 한 바퀴 터치. 한 바퀴 터치. 한 바퀴 터치. 아, 바이크 스트레스 푸는 겸 바이크 좀 까고. 에픽!
어? 어머나? 야, 이거 별로야. 처음 딱 느끼자마자 그 앞이 너무 쏠리는데? 아닌가? 일단 해볼게요. 뒤로 빠졌다가 붕. 여기도 한 번에 쭉 한 바퀴 두 바퀴만 했는데 왜 모르겠어 아직. 약간 저는 쏠리는 느낌이 드는데 방전에 제가 쓰던 오토바이가 좀 묵직해가지고 저는 쓰기 편했거든요. 하나 둘. 아, 이게 앞뒤가 구분하기 힘들어. 근데 바꿀래 그냥. 그럼 원래 쓰던 걸로 합시다. 랜덤 바이크 왜 켜? 왜 거야? 미쳤다고 랜덤 바이크를 해. 아, 오케이, 갑니다. 히히, 뭐야? 방금 뭐지? 갑시다. 한 바퀴 터치 돌고, 아! 젠장. 다시. 아, 여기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었지. 에헤이. 아, 미치겠다 진짜. 다시 다시. 핫. 아, 잠깐만. 이거 야. 잘해왔잖아 지금까지. 가서 한 바퀴. 오, 조심. 돌고 뒤로 빠졌다가 한 바퀴 돌면서. 아, 왜? 아, 조심 조심. 다시 다시. 살살. 웅. 하늘을 달리고. 하! 오케이. 아! 프리. 아, 뭐 어쩌라는 거야. 희망 고문인가? 그 뭐냐, 되살려준다고 그 영상 보면 되살려준다고 해놓고서 영상을 보면은 나타나질 않아요. 뭐 어쩌라는 거지? 한 바퀴, 한 바퀴. 아, 잠깐만, 여기는 아니지. 계속해서, 아, 진짜 잘했었다고 왜 이러냐. 돌고 터치 올라가서. 아, 왜 이러니.
모바일판 Getting Over It 같은 그런 느낌? 항아리 게임 같은 느낌? 진짜로. 달린다. 난다요. 둘, 셋, 넷. 오케이! <gasps> 좋았어. 오케이, 터치. 터치는 안 됐네. 터치까지는 되지 않았다만. 뭐야? 방금 뭘 본 거죠, 저? 와, 내 눈. 하나, 둘, 망했땅. 대헷. 망했땅. 즐김 유저니까 저는. 예, 화내지 맙시다. 예, 화내지 맙시다. 아, 왜 이러니? 눈이 없니? 왜 그러니? 아, 잘해왔잖아. 왜 지금. 한 바퀴 돌고, 돌고, 난 다음에 터치, 난 다음에 터치, 난 다음에 터치 하려고 했는데 터치가 인식이 안 됐고, 한번 돌고 터치, 터치, 뒤로 한번 빠졌다가 달려서 터치, 터치, 돌고, 오야! 야! 지 혼자 날라가다 다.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뭐지 이건? 아, 나 쟤 날라가는 거 싫어. 지 혼자 날려놓고 지 혼자 터져. 오케이. 한 바퀴, 두 바퀴만, 한 바퀴만. 아, 발가락 땄어. 다시. 한 바퀴, 두 바퀴. 아, 하나, 하나, 하나. 한 바퀴만, 한 바퀴만 날고. 아, 아. 그냥 50만 넘어봅시다. 그냥 제 지금 베스트 스코어인 58만 넘어보면은 그럼 될 것 같은데, 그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번 생에선 틀릴 것 같은 그런 엄청난 느낌적인 느낌. 하나, 아, 이건 아니, 그럴 수 있지. 오케이. 긍정적이게 재밌자고 하는 건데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하나, 둘, 핫.
한 바퀴 탓, 한 바퀴 탓, 한 바퀴 탓, 한 바퀴 더, 엄마, 한 바퀴 하, 오케이. 한 바퀴, 두 바퀴, 오케이. 뭐야 이거? 호, 뭐야? <laughs> 한 바퀴만. 호, 아, 41까지 갔었는데 아쉽다. 돌고 돌고 한 바퀴, 한 바퀴만 했는데 두 바퀴가 돼버렸넹. 대헷. 돌고 엄마, 아, 의양, 오케이. 한 바퀴, 짠, 짠, 야, 한 바퀴 두 바퀴만 했는데, 아, 손 떼는 게 쉽지가 않다고. 나는 이미 손은 떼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 손이 이미, 아, 뭔 소리야. 난 손을 뗐다고 생각했는데 손이 아직 대고 있었어. 참. 아, 제발 그만하자. 나한테 왜 그러니? 아, 뭐야 이건. 돌고 한 바퀴, 하나, 둘. 뭐야, 왜 이러니? 하... 괜히 했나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지? 괜히 했으니까 하나, 둘, 셋까지만 했으면 됐는데 왜 못 돌았니 제대로. 아, 뭐야 이건. 어? 뭐지? 아, 나만 했는데. 진짜. 아, 포기할까? 아니, 이런 거 게임하는 분들 보시면은 되게 부럽단 말이야. 되게 잘하셔가지고. 나도 잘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단 말이야. 내가 일부러 못하는 것도 아니고. 손가락에 힘이 부족한가 봐. 아니, 손가락에 힘이 너무 넘쳐나는 거 아닌가? 너무 넘쳐나다 보니까 얘가 주체를 못해가지고 이따 온 거 아닌가? 아, 따져봤자 뭐해. 이미 망하고 있는 게임에 뭘 바랍니까? 아, 잠깐만, 야, 제대로.